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갤러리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에서는 저장된 사진 및 동영상을 확인하고 삭제, 복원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사진 및 동영상 확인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를 터치합니다. 상단에 네모 박스를 터치하면 비슷한 이미지들이 한데 묶어 모아 보여줍니다. 검색창을 터치하게 됐을 경우는 사람, 위치, 풍경 등 다양하게 사진을 분류하여 보여주고요. 하단에 보시면 사진, 앨범, 스토리 3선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여기서 사진은 사진과 동영상을 분류 없이 모든 사진이 시간 순으로 보여집니다. 앨범은 사진과 동영상이 분류해서 정리되어 있고요. 스토리는 설정에서 자동으로 만들기를 활성화했을 때 스토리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삼선을 터치합니다. 동영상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갤러리에 있는 동영상들만 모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즐겨찾기는 내가 사진에서 이렇게 즐겨찾기를 터치해 놓은 것들을 모아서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항목은 내가 동영상이나 사진 찍은 것들이 최근 순으로 보여지고요. 추천해서 리마스터된 사진 보기는 AI를 통해 자동으로 진행된 것만 가능하고요. 위치 터치하시게 되면 각 도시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분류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공유 앨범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가족, 친지들에게 공유할 수 있고요. 휴지통은 내가 삭제한 사진들을 30일 동안 보관해주고 있는데요. 복구도 가능하죠. 설정은 갤러리에 대한 설정입니다.
이번에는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를 터치합니다. 이렇게 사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사진, 앨범, 스토리 3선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기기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사진에 선택이 되어 있고요. 위로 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날짜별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진 하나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작은 원들이 생깁니다. 이때 옆에도 다시 선택할 수 있고요. 터치하여 선택할 수 있고요. 그럼 하단에 보시면 공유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다. 이렇게 뜨고 있죠. 그러면 이 선택된 사진을 누구한테 보낼 수도 있겠고 선택된 사진을 삭제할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저희는 선택된 사진을 삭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3개를 휴지통으로 이동할까요? 다시 한번 묻고 있습니다. 이동할게요. 휴지통으로 저는 버렸습니다. 지금 3개의 사진이 없어진 걸 알 수 있고요. 내가 지금 실수로 보낸 사진입니다. 지금 다시 복원해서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배운 것처럼 3선에 들어가면 휴지통이 보였었어요. 이 휴지통을 터치합니다. 여기 바로 방금 전에 삭제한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길게 눌러보면 선택이 다시 됩니다. 그럼 하단에 보면 복원이라고 뜨고 있고요. 이 복원을 누르면 바로 갤러리에 복구됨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휴지통은 삭제된 이미지들은 이 휴지통에 있는데요. 30일이 지나면 완전히 삭제됩니다. 그 전에 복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 개의 사진이 복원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